문어 문어 문어? 우와, <laughs> 문어다 문어. 아, 문어입니다. 사량도 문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베르입니다. 아, 오늘 사량도 날씨가 해가 쨍쨍 엄청 맑네요. 아, 저는 지금 어선 형님하고 지금 통발 걷으러 가고 있어요. 네, 사량도 앞바다에는 과연 통발에 어떤 어종이 올라올지 매우 궁금합니다. 형님, 형님도 이거 통발 걷으러 가본 적 있으세요?
응, 한번 가봤지.
그래요? 뭐 많이 들었어요?
그날은 없었어. 아, 날씨, 날씨가 안 좋아서.
<laughs> 진짜요? <laughs> 아, 꽝 치면 안 되는데.
오늘은 나올 거야.
<laughs> 네. 아, 진짜 완벽한 어선이에요. 진짜 세월의 흔적이 엄청 많이 묻어 있습니다. 아, 이제 시동 걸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날씨 죽인다 진짜. 자, 여러분, 통발 이게 좀 취미생활 해갖고 그냥 몇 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자그마치 오십 개나 된대요. 오십 개. 아, 기대됩니다. 어, 정말 여기 마을 앞에 바로 통발을 쳐놓으셨어요. 마을 앞에 한 오 분, 배로 오 분 거리입니다. 오 분 거리. 과연 뭐가 올라와 있을지. 이게 어선 하시는데 혼자서 어떻게 하나 궁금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스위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조종이 가능한 건가 봐요. 이제 운전석하고 연결되어 있어 갖고 이걸로 조종해 가지고 이렇게 통발을 걷는 것 같습니다. 기계가 이렇게 하는 거네요, 형님. 한번 걸면 이렇게 싹 올라오는 건가 봐요. 어.
기계, 사람이 잡아 당겨서 해야 되는데 그걸 기계가 이제 돌려서 잡아 당기는 거지.
네. 저는 다 손으로 하는 줄 알았어요.
예. 손으로 못 올리지.
<laughs> 그러니까요. 저는 진짜 몰랐어요. 다 손으로 해가지고 통발을 올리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잘 돼 있네요, 기계가. 지금 원래 예, 형님이 이제 주업이 낙지 주낙 전문이에요. 갖고 이제 하시고 이제 근처에다가 가까운 데다가 통발 뭐 한 오십 개 정도 이렇게 쳐놓고 이제 거들어 오는 것 같습니다.
어우,
오, 볼수라다. 자, 첫 수라, 볼수라.
저게 그, 이거 금을 담가놓고 떠내려가지 말라고 담가놓은.
아, 닭, 닭 같은 역할을 하는 거구나. <laughs> 와, 볼수라 엄청 커요, 여러분. 닭처럼 이렇게 돌이 있는데 여기 볼수라가 붙어 있었습니다. 되게 신기해요.
아, 이렇게. 아, 첫 통발에는 아쉽게도 볼락 한 마리 들어있습니다.
오.
자, 볼락. 으아!
어, 그지?
자, 볼락 세 마리. 어, 여기가 볼락 포인트인가 보네. 뭐야, 이거?
삼. 아, 삼.
우와, 해삼!
이.
해삼, 해삼! <laughs> 야, 해삼이 통발 안에 들어가네요? 여러분, 왕해삼입니다, 왕해삼. 엄청 커요, 해삼. 오! 많이 들었다, 여기는.
어미, 뭐야, 뭐야, 이거.
오! 다 볼락뿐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요번, 요번 통발에 많이 들어있어요. 뭐가 줄에 그물 같은 게 걸렸는데? 저 다른 그물에 걸렸나봐요. 아, 이렇게 통발 놓는데도 좀 이런 변수가 있나봐요. 지금 뭐 폐그물 같은 거에 걸려가지고 좀 이제 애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이 여기 뭐 폐그물 같은 거에 걸려가지고 통발이 이제 밑에까지 착수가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 좀 큰 물고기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죄다 볼락. 지금 죄다 볼락만 나오고 있습니다.
문어 들었다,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우와, <laughs> 문어다, 문어. 어, 문어입니다. 사량도 문어. 아니, 지금 상황이 이 통발 이제 다른 분이 이제 설치하신 그거하고 줄이 걸려가지고 여기 요 어선 형님 통발을 지금 좀 많이 잘라놨어요, 지금. 아, 이게 어업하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와, 게다. 어, 형님 저거 무슨 게예요?
돌게.
돌게?
꼴떡개라고.
꼴떡게.
꼴떡개 해삼.
해삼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어, 와, 해삼 맛있겠다. 선장 형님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주 오래전에 귀어를 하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맨 처음에는 이런 뭐 기술 같은 걸 습득하는데 엄청 애를 먹었다고 해요. 제가 지금 보니까는 어, 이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있고 뭐 항상 바다는 위험하니까 이 통발은 그냥 소소하게 뭐 각종 생선 같은 거 밑반찬거리 잡으시는 것 같아요. 원래 전문은 낙지 주낙 전문 어선입니다.
어, 볼락 한 이십 되겠다. 어, 나머지 통발이 다 날아간 거야 지금?
그렇지.
아, 지금 통발 한 열 개 올렸는데 통발 치고 한 오십 개 되는데 지금 누가 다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결국 올린 거는 통발 열 개밖에 못 올렸습니다. 아, 지금 형님이 좀 기분이 많이 상하신 것 같아요. 아, 좀 안타깝네요 지금. 아, 진짜 같이 이렇게 어업하고 하는데 좀 이렇게 막 잘라버리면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좀 씁쓸합니다 지금. 아! 와, 여기에 형님 낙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 와, 낙지 엄청 크다. 이게 여기다 안 넣어놓으면 낙지가 죽는 거예요?
죽지.
아, 그래요? 이 어창에 이렇게 넣어놔도 요 집이 없으면은 낙지가 죽는다고 하네요. 와, 처음 봤습니다 진짜 전. 어, 볼락 많네. 엄청 많네 볼락.
저거
네.
이거, 그게 뭐지라, 저는.
모자란다, 그거.
와, 와.
아니, 큰 거 있었어. 저 안에
어, 얘는 좀 작은만 낙지고 낙지 진짜 큰 거 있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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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와, 와, 아우, 씨, 어우, 씨. 어, 와,
이 다리들이 됐다, 넘어가.
이,
야. <laughs> 방송을 하세요, 역시 방송을. <laughs> 와, 이 몇 마리야, 낙지?
세 마리.
세 마리.
와, 진짜 크다, 낙지. 사량도 낙지 어떠십니까?
살살 녹네요.
진짜요?
네.
그 정도예요?
네.
나도 한번 먹어볼까?
음. 야, 이건 좀 일반 낙지보다 안 질긴 것 같아, 나는. 질기지가 않네. 맛있다. 야, 근데 이거 산낙지 좀 약간 신기하긴 하다잉? 하나도 안 질기네? 원래 좀 이게 좀 껍질 질기잖아, 원래는. 음.
한번 보자. 와, 비주얼도 좋고,
그럼 나도 그럼 한 잔 먹고
이 비주얼도 엄청 좋네.
보자.
어, 저 볼락 형님 이거 좀 신생할 때 피피니까 맛이 틀린데요, 아예?
와, 또 맛있네.
낙지 맨날 드실 거 아니에요?
음.
나중에 초대 좀 사가야겠다.
<laughs>
우리 아버지 엄청 좋아하네. 낙지.
짠!
아, 진짜 맛있네.
안주!
음.
쇼! 그리고
아, 이번 볼락이 진짜 맛있다, 여기까지.
음.
음, 맛있다.
아, 맛있네.
어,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Good.
맛이 good이야.
어.
느낌이.
이거 사량도 낙지가 다른 데 거보다 다리가 더 길대. <laughs> 여러분, 이 두릅이 두릅.
어, 사량도 두릅이가.
그 향이 틀려. 알싸한 맛이 없어.
아, 볼락.
아, 달래는 여기 달래 최고죠.
아이고.
음, 볼락 맛있다.
달래랑 시- 저기 성초랑.
진짜. 짜봉. 자, 두릅.
아, 이런, 이런 걸 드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산두릅. 산두릅. 와.
아니, 첫, 첫 번에 올른 거. 첫 번에 올른 거만 끝났고, 이제 두 번째 끝났어, 이제.
음.
이제 세 번째 옆에서 순난 게 지금 요만씩 나왔을 거야, 지금.